보이드 엣지 같이 보시죠. 헐크야? <laughs> 오, 이건 또 우주선이야? 야, 내가 좋아하는 우주인데? 손가락에 뭘, 뭘 차고 있네? 저건 뭐야? 손이 막 계속 이렇게. 야, 아무리 사람이 세도 벽을 부수는 건 좀 웃기지 않냐?
Everyone's running from something.
<laughs> 럭비 선수인가 보네, 약간.
But the darkness within can't be vanquished by distance.
얘는 뭐 우주선에 갔다 온, 우주에 갔다 온 여자야?
It can only be tempered by finding something to run towards.
와, 근데 몸 장난 아니, 와.
And the promising light of new horizons.
오. 얘는 또 뭐야? 에? 방금 뭐였죠? 오호.
우주에 있는 요원이야?
그니까. 손에 뭐, 손에 뭐 있어, 이렇게. 저걸로 홀로그램을 움직이나봐. 아. 우주선 안에서 아까 달, 달, 달로 저거 한 거구나. 홀로그램을 보낸 거구나.
Everyone's running from something.
쟤는 막 달리는 거 웃긴다, 근데.
The darkness within can't be finding something to run towards.
얘는 달리면서 벽 부시는 애인가 봐.
어, 어. 공격팀이 홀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할까? 궁금하네. 약간 그 에펙스 레전드 아니지, 공방이지.
둘 다, 둘 다 공격, 공격 캐릭이야? 그 누가 방어인데?
지금 벽 치는 애가 방어야. 벽 부수는 다, 벽 달리던 애가 방어라고.
아, 벽 친. 아니, 근데 달리다가 벽 부시면 무슨, 뭐지?
그러니까 그 공격팀 걔는 약간 에펙스 레전드의 미라지, 미라지처럼 앞으로 갈 것 같아. 애가, 애가 달려가는 거지. 그냥 알리바이는 가만히 있었잖아? 근데 미라지처럼 이렇게 달려가든가 뭐 이렇게 어떤 액션을 취하거나 그럴 것 같아.
패스핑 같이, 태핑, 이렇게 하는 것처럼 대신에 홀로그램이 딱.
그러니까 아니 그냥 그냥 달려갈 것 같아, 앞으로. 달려가거나 아니면 뭐 앉아서 가거나 해가지고 뭐 약간 미끼처럼 공격팀 홀로그램 미끼처럼. 얘 그리고 이 얘는 방어팀한테 그, 뭔 의미가 있을런지 모르겠네. 얘. 공사용? 그러니까 이게 좀 <laughs>
샷건 대신에, <laughs> 샷건 대신에 막, 준비 시간에 막 벽 다 뚫고 다니는 거야.
그러니까 로테이션 뚫기용. 그거 말고는 그럼 얘가 다 달리는 게 의미가 없잖아. 아, 여기 달을 보여주네. 여기서 이렇게 트레일러 잘 뽑았다.
The darkness within can't be vanquished by distance.
솔직히 팬텀 사이트보다 훨씬 낫다. 팬텀보다 훨씬 낫다. 최고다. 내가 여태까지 이번 이번 사 년 저, 저번 사 년차 때는 진짜 너무 헬이었어.
It can only be tempered by finding something to run towards.
솔직히 마음에도 안 들고 대체 무슨 뽕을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마음에 든다.
And the promising light of new.
일단. 거의 이거 내 배경화면으로 둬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이, 너무 이쁘다. 핸드폰 배경화면이나. 여기까지. 어, 바이.